음, 안녕하세요. 십만 둥근힘 가족 여러분, 건강하시죠? 자, 금년에도 어, 지난 시월부터 시작해서 그 현재 대구 지부에서 많은 지도자들을 양성해서 이번 기회는 한 칠 명, 팔 명 이렇게 그 수료를 하게 됐습니다. 그동안에도 많은 분들이 간헐적으로 뭐 경기도든 서울이든 용인이든 이쪽에서 지도자들이 양성을 돼서 각 지방자치단체 어, 그 주민자치센터에서 많이 강좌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전국적으로. 이번에는 이제 대구에서 많은 선생님들이 이렇게 양성이 돼서 각자 개별적으로 각 처에서 이렇게 활동을 하실 분들이 지금 양성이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최, 처음으로 이걸 수료식 하는 거를 자격증, 음, 수료를, 어, 지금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보게 됐습니다. 그래서 한 분씩 이렇게 나오셔서 저 이제 하겠습니다. 그래서 그동안에 그 우리 프롭테라피가 내용이 많이 진화했습니다. 발전했고, 그래서 맨 초창기에 했던 분들도 많이 계시지만 그때 하셨을 때보다 지금 여러 가지 기법이 더 업그레이드 되고 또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도록 지금 지도자님들한테 이게 전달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동안에 잘 이런 접하지 못한 분들도 이쪽 지리산 쪽으로, 지리산 연수원에 주로 실행을 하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오셔서 여러분들이 예, 좀 업그레이드 된 강좌를 이렇게 습득하셔서 또 좋은 강좌를 이렇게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좀 뭐 아무 부담 없이 지리산으로 방문을 해주시면 좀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, 음, 자, 박동주 선생님, 음, 그래서 음, 프롭 지도자 이 급 지도강사 박동주 상기인은 본 음, 협회의 프롭테라피 지도자 이 급 지도 강사 과정에 특화된 지식과 능력으로 자격검증에 합격하였으므로 자격기준법에 의거하여 자격을 수여함. 음, 사단법인 대한둥근힘협회 회장 원유훈. 자, 이렇게 해주시죠.
응. 악수도 한번 해야지. <laughs> 예. 예. 이렇게 쓰세요. 그래서 한 분 한 분 이렇게 또 기념으로 됐고, 예. 또, 예, 들어가시고. 다음은 주진희 선생님. 음. 음. 내용은 똑같습니다. 예, 예. 자, 예. 받으시고. 음. 또 이렇게 서서. <laughs> 음. 음. 어. 또 다음은 최진숙 선생님. 음, 음. 아, 애쓰셨어요, 교수님. <laughs> 예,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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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예. 음, 음. 음. 또 장수빈 선생님. 음. 음. 예. 그래서 또 이렇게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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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되는 건지 모르겠네. <laughs> 또 장원정 선생님. 음. 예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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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 그 다른 분들은 또 시간 관계상 먼저 이렇게 가신 분이 계셔서 주 원장님이 직접 전달하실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기 수료식을 여기서 마치고, 아, 하여튼 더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를 내시길 바랍니다. 자, 같이 이, 하실까요? 그래서 이번 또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오셔서 그 같이 수, 이제 이 수업을 어제부터 얘기하신 분들이 많이 있어요. 또 가족분들도 오시고 했는데, 이건 주 원장님 여기 붙들고, 어, 예, 하시고. 어.
여기서 다 오시면 돼요.
자, 어, 오세요, 같이.
다 오시면
어.
생각.
잘 됐지요? 자, 그 휴먼 둥근힘 가족 여러분 건강하십시오. 아, 예, 성원 부탁드립니다. 예.